봐봐. 거기 앉아. 아니, 앉아. 이모처럼 앉아. 너무 그렇게 앉아. 여기다가 봐봐. 여기 너는 여기에 심고,
네.
이모는 여기다 심고. 이렇게 모아놔야지.
할 수 있을까?
자, 얘를 들으세요. 자, 우리 요렇게 하나씩 들으세요. 그리고 얘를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눌러줘봐, 밑에를. 아이스크림 누르듯이.
아, 쭈쭈바?
이렇게 누르면, 누르고 얘를 살짝 잡고 얘를 이렇게 뒤집어. 이렇게. 더 눌렀어야지. 뒤집어봐.
올라온다.
뒤집어봐. 자, 그렇지. 그렇지. 잘했어. 자, 여기다 두세요. 여기다, 자, 그리고 너가 손으로 이렇게.
이쁘다.
그렇지. 이렇게. 얘를 뿌리를 너무 많이 하면 안 돼. 뿌리, 요 하얀 뿌리에는 나오게. 요렇게. 그래서 얘를 꼭꼭 눌러. 그렇지.
이런 거 너무 오랜만에 해봐.
응, 재밌지?
어린이집에서 꽃꽂이하고 처음.
응. 이렇게, 이렇게.
화나는데 벌써 힘들지?
응. 꾹꾹 눌러. 그렇지. 꼭꼭 눌러. 잘했어. 이쁘다. 그치? 근데 여기에 얘 요렇게 자리 잡게 하려면 돌멩이를 가지고 얘를 요렇게 못 가게.
돌멩이. 돌멩이? 안녕하세요. 돌멩이를 여기다가 다 모아놨네?
그래서 얘를 요렇게 줄 맞춰. 여기에 얘가 있다는 거를 이렇게 표시해줘야 되니까.
아까 돌 다 주웠어.
응.
오! 나도 마스크 벗어야겠다. 우리밖에 없으니까.
재밌지?
네.
다음에는 다른 예쁜 애들을 이모가 산에 가서 꺾어온 거야, 얘네는.
아, 진짜요?
응, 얘는 개나리잖아.
아, 진짜요?
응.
꽃이 왜 이렇게 돌멩이가 부족하지?
아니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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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영아. 됐어, 예쁘다.
아, 이쁘다.
얘나 이제 이름이랑 정다영이라고 써줄게. 알았지?
이름을요?
예쁘다. 어우, 예쁘다. 예쁘지? 그리고 얘 다영아, 일로 와.
네.
물을 줘야 돼.
물?
아니, 다영아, 잠깐만 있잖아.
네.
여기 방, 여기 들어가서
이쁘죠?
너무 이쁘다.
옛날에 유치원 때 해보고 처음 하는 거거든요.
아, 진짜?
유치원 때 체험학습 할 때 이런 거 많이 했었어요.
그랬구나.
휴.
귀여워.
목사님한테 인사했어요?
목사님한테 인사했어요? 그대 인사했어요?
네, 난 했는데.
잘하셨어요?
이건 뭘까요? 열매가 나는 걸까? 뿌리인가 아니면?
그리고 다영아, 너 저거 가지고 와.
뭐야?
하얀 거 너가 예쁘다는 거.
이거? 이거?
응. 그거는 이따가 예배 끝나고 가서 여기에다 거기 속에다 쏙 집어넣어.
쏙!
대박.
딱 맞네.
딱 맞네. 그리고 다영아,
네.
이거 들고 가. 불 켜줄게.
바쁘다, 바빠라. 쟤도 물 뿌려요? 이모 나와봐요, 물 뿌리게.
살살 뿌려야 돼. 너무 막 뿌리면 안 되고.
눈을 맞추래, 눈을. 이렇게 눈을 맞추고 이렇게 뿌리래.
얘 이제 잘 커라.
어,
그리고 너무 좋아.
좋은 말 해주면 예쁘게 큰대요.
응?
맞아. 줘.
물 킨 거 맞아요?
얘 시들해졌어 벌써.
아, 이렇게?
어. 자, 이렇게 멀리.
어, 깜짝아.
거기서 해. 그렇지. 얘는 물을 많이 줘야 되는 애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정다영 얼굴은 하나도 안 나왔어.
응.
정다영 화분 심기를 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자세히 보면 이렇게, 아우, 이쁜 것처럼 눈에 잘 안 들어오네. 자, 어떠십니까, 심정이?
아우, 힘들어.
재밌었어요?
네.
그런 표정 별로예요.
허리 아파요.
<laughs> 다음에 또 하겠어요?
네.
아, <laughs> 사춘기라 가지고 그런 표정 관리.
나 사춘기 아니거든요.
누구라고?